그래서 이 고화의 손자인 고운이 대연제국의 이제 황제가 되는 거죠. 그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고구려의 역사를 조금 이제 확장해 보는 주제를 삼았는데요. 고구려 출신 중에 대연제국, 그 연나라의 황제가 된 인물이 있습니다. 고운이라고 하는데, 바로 그 고운과 그 연나라에 대해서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중국사를 보면은 중국사도 뭐 복잡한데, 복잡한 속에서 역사를 공부하려면 큰 흐름을 좀 알아야 됩니다. 중국은 이제 전한이 있고 후한이 있죠. 그리고 이제 후한이 그 약화되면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삼국, 그 위나라와 오나라와 촉나라가 갈라지는 삼국시대가 전개되죠. 그런데 이 삼국시대의 최후의 승자는 조조도 아니고 유비도 아니고 손권도 아니고 이 위나라의 신하였던 그 사마씨 집안에서, 그 사마의 집안에서 세운 그 진나라가 그 삼국을 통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진나라는 곧 얼마 안 있어가지고 그 내부에 극심한 이제 분쟁이 일어나죠. 그걸 갖다 팔왕의 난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 팔왕의 난 끝에 진나라가 상당히 약화되면서 남쪽 양자강 이남으로 쫓겨 내려갑니다. 이걸 갖다 흔히 이제 그 중원을 통일했을 때의 진나라를 이 서진이라고 하고, 남쪽으로 쫓겨 내려왔을 때의 진나라를 동진이라고 합니다. 이게 남쪽으로 쫓겨왔으면은 이걸 갖다가 남진이라고 해야지 왜 동진이라고 하는지 잘 이해가 안 갑니다만, 어쨌든 이 북방에서 남방으로 이제 쫓겨 내려와 가지고 동진으로 상당히 축소되죠. 그리고 중국의 이 북방은 오호 십육국이라고 흔히 이제 역사에서 말하는 시대가 펼쳐집니다. 그 오호 십육국 시대라는 것은 그 사실 우리가 그 용어를 그대로 써야 하는지는 그 좀 고민을 해 봐야 되겠죠. 여기서 오호는 뭐 다섯 그 민족을 뜻하는 거고, 그 십육국은 다섯 민족이 세운 나라가 그 동시에 서기도 했다가 막 이제 서로 순차적으로 서기도 한 나라들이 전부 다 열여섯 개다라고 해서 이제 오호 십육국이라고 부르죠. 말은 이제 오호 십육국이라고 하지만 선비족이 대부분 주도하게 되죠. 그러니까 선비족은 여러 이제 내부에 갈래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탁발씨가 있고, 또 뭐 모용씨가 있고, 우문씨가 있고, 뭐 단씨가 있고, 이런 여러 이제 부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탁발씨가 세운 위나라와, 이걸 역사에서는 이제 탁발씨가 세운 위나라를 조조가 세운 위나라와 구별하기 위해서 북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같은 이제 선비족이지만 이제 모용씨가 세운 연나라, 이 두 세력이 이제 중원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격렬하게 투쟁하는 이제 그런 형태로 오호 십육국 시대가 전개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오호 십육국 시대뿐만 아니라 중국의 삼국시대에도 고구려가 상당히 변수가 됩니다. 오호 십육국 시대에도 상당히 이제 고구려의 동향이 그 변수가 되는데요. 이때 이제 연나라, 여기에서 말하는 연나라는 그 중국의 사료들을 살펴보면 크게 이제 뭐 몇 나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첫째 전연, 후연, 북연 이렇게 나누고, 그때 서쪽에 있었던 연을 갖다 또 서연 이렇게 하니까 벌써 연나라란 이름을 쓰는 나라들이 네 개나 되니까 상당히 헷갈리죠. 그런데 서연은 서쪽에 있던 나라라 조금 이제 논외로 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제 전연, 후연, 북연 요 나라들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뭐 전연, 후연, 북연이라고 부르지만 이 이름들은 다 후대에 붙인 이름들이고, 그 자신들은 전부 다 연이라고만 불렀습니다. 그 대연 그렇게 불렀는데요. 북경을 갖다가 이제 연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연나라의 수도였기 때문에 그 연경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원래 뭐 춘추시대 때 연나라는 저 중국 남방에 있다가 이제 북방으로 뭐 이주했던 그런 나라죠. 그런데 이 당시 오호 십육국 시대에 전연, 후연, 뭐 북연 하는 이런 나라들은 대부분 이제 선비족 중에 이제 모용씨가 세우는 나라들이죠. 모용씨 중에 모용황이라는 인물이 나타나서 이제 그 일대를 다 통일하면서 연나라를 세우는 게 이제 전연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모용씨 내부의 왕족들끼리 그 여러 이제 교체를 거치면서 이제 후연이 됩니다. 그런데 이 후연 때 고운이라는 이제 고구려 사람이 이제 활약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무슨 이야기냐면 이제 후연 때 그 모용보라는 뭐 황제가 있는데, 이때 모용보의 아들인 모용회라는 인물이 이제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럴 때 <clears throat> 고구려 출신 고운이 이 반란을 진압하는데 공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 모용보가 모용회가 일으킨 난을 그 진압하는데 공을 세웠다라고 해가지고 이 고운에게 그 연나라의 황제의 성이 이제 모용씨인데 그 모용씨 성을 내려주죠. 그래서 고운이 이름을 갖다가 이제 모용운으로 이제 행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어느 사태가 발생하냐면 이제 풍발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주석단 걸 보면은 풍발을 갖다가 한족이다 이렇게 써놨는데 이 한족이 아니에요. 이 풍발도 다 그 중국에서 말하면 그 이민족인데, 뭐 중국 자료들을 보면은 그 이민족화한 한족이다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중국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한족으로 묶어버리기 때문에 계통이 이제 명확하지 않으면은 다 한족이라고 오랑캐화한 뭐 한족 뭐 이런 식의 한자 표현을 써가지고 웬만하면 한족으로 묶어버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풍발은 역시 이제 한족하고는 다른 이민족이죠. 그 연나라 후연의 황제 중에 모용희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모용희가 풍발과 풍홍 이 두 인물이 형제인데 이 두 형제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형제가 풍발과 그 풍홍이 멀리 이제 도망가게 되죠. 이제 도망가서 사태를 관망해 보니까 이 당시 이제 모용희가 황제로 있는데 정사가 상당히 이제 좀 어지러워졌죠. 그러니까 풍발 형제들이 서로 이제 모의하기를 저 모용희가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데 뭐 가만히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한번 떨쳐 일어서 보고 실패하면 그때 죽어도 늦지는 않다. 어떠냐 하니까 다들 동의해가지고 이제 모용희를 이제 황제를 타도하려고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이 당시 연나라의 수도를 뭐 용성 또는 화룡 이렇게 말하는데, 지금 중국에서는 그 화룡, 용성 이쪽을 갖다 조양시라고, 요녕성, 제일 이제 서쪽에 있는 조양시라고 비정을 합니다. 이 조양시는 중국에서는 전연, 후연, 이제 북연, 이 세 연이 전부 다 수도로 삼았다라고 해갖고 뭐 삼연의 수도라고 해서 상당히 높이는 지역인데요. 조양 쪽에 답사를 가보면은 조양 지역에서 나오는 유물 가지고 전시한 박물관들 가보면 대부분 고조선 유적과 유물들이 대단히 많이 이제 발굴된 이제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풍발, 풍홍 형제가 화룡에 잠입을 하는데, 뭐 사료에 보면 부인들의 가마를 몰래 타고 그 잠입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들의 가마를 타고 여성인 것처럼 위장해서 화룡에 잠입을 했는데, 이때 풍발 형제와 모용희와의 관계에 대해서 사료들 보면 약간 정확하게 써놓지는 않았어요. 마치 모용희가 이들이 들고 일어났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병 걸려서 걱정하다 죽은 것처럼 써놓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어쨌든 이때 이제 모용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풍발 형제들이 어떻게 하냐면 바로 고구려 출신인 고운을 갖다가 그 연나라의 황제로 이제 추대를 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들이 이제 황제라고 하기는 힘드니까 모용운이었던 이 고구려 출신 고운을 갖다가 황제로 추대를 하죠. 그런데 모용운은 자기 황제로 즉위하자마자 자기 성을 다시 모용씨에서 고씨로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다시 이제 모용운에서 고운으로 성씨를 바꿉니다. 바꾸고 나서 연호를 정시, 바를 정자에 처음 시자를 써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바르게 이제 시작하는 때다라고 그 정시라고 쓰게 됩니다. 그런데 중국의 사료들을 보면 이 고씨라는 성에 대해서 뭐라고 써놨냐면, 써놨냐면 이 고씨라는 성은 바로 고양씨의 후손이라고 해서 고씨라고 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고양씨가 누구냐면 오제, 그 황제로부터 시작하는 오제가 있죠. 그러니까 오제의 처음이 황제고, 황제의 큰아들이 소호고 둘째 아들이 창의인데, 창의의 아들이 바로 제전욱인데 이 전욱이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사마천이 사기에서 설정한 오제의 계보를 보면은 오제의 첫 번째가 황제고, 그 두 번째 제전욱이 자기의 손자가 제위를 이은 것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황제의 큰아들이 소호고 둘째 아들이 창의인데, 창의의 아들이 제전욱이죠. 이 제전욱이 바로 고양씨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뭐 그 이 자리에서 사기를 잠깐 말씀드리면서 이 사기에 나오는 황제부터 오제가 전부 다 동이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계보로 보면 황제가 누조란 여인을 정비로 두죠. 그래서 황제와 누조 사이에 아들을 둘 낳는데 그 큰아들이 소호고 둘째 아들이 창입니다. 그런데 이 큰아들 소호 김찬씨는 중국에서도 전부 다 인정하는 동이족이에요. 그러면 황제와 누조 사이에서 난 큰아들 소호 김찬씨가 동이족이면 황제와 누조 사이에서 난 둘째 아들인 전욱 고양씨는 또 한족이겠냐 하는 이야기죠. 전욱 고양도 그 마찬가지로 동이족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고구려 사람들이 고씨라고 한 까닭은 바로 황제의 손자인 그 고양씨가 우리의 선조다라고 해가지고 고씨를 삼았다라고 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중국 자료에는 그렇게 이제 많은 설명은 안 돼 있고 단지 고양씨의 후손이라 그래서 고씨를 삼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동이족 고양씨의 후손이기 때문에 고구려 왕성을 고씨를 삼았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중국 자료를 가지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이 당시에 고구려 사람이 이, 이 고운의 할아버지는 그 고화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그 중국 자료에 고구려 사람이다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화의 손자인 고운이 대연제국의 이제 황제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얼마 있지 않아 가지고 고운이 자기 이제 고미 병사들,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그 왕실 경호 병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이반하고 도인이라는 인물이 고운을 갖다가 습격해 가지고 고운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 이들이 바로 이제 모용희를 죽이고 고운을 추대했던 이 풍발을 갖다가 바로 연나라의 황제로 추대합니다. 그래서 이 고운을 갖다가 중국 사료에는 후연의 마지막 황제이자 북연의 첫 번째 황제 이렇게 설명을 하죠. 계보가 좀 달라졌으니까 같은 이제 모용씨지만 이제 북연이라는 나라는 고구려에서 온 고운이라는 인물이 이제 북연의 황제가 되는데요. 그 이 연의 황제가 되면 왕호를 갖다 뭐라고 하냐면 하늘천자와 임금왕자를 써서 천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운도 고운천왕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되죠. 그러니까 중국 자료에 명확하게 고구려 출신이라고 나와 있는 고운이 대연제국의 이제 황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방언이라는 책을 보면은 고대 언어에 관한 책인데요. 이 책을 보면 고구려와 이 모용씨는 서로 언어가 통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그 선비족 모용씨와 고구려는 서로 이제 말이 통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국 자료를 보면은 선비족은 동호라고 주로 이제 분류해 놓고, 그 다음에 고구려나 부여나 이런 나라들은 동이라고 분류를 해 놓는데, 그건 중국식의 분류고 사실상 같은 동이족 계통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비족은 후대에 몽골족이 되고, 그 다음에 동이족은 뭐 우리 민족의 직접적인 뭐 조상이 되는데요.
어쨌든 이 당시 중국 북방 진나라가 남쪽으로 쫓겨 내려가고 난 다음에 북방에서는 여러 나라들이 들어서는데 다들 황제를 자칭하죠. 이때 이제 연나라의 황제가 됐던 고운은 바로 이제 고구려 출신이었다라는 거를 우리가 중국 자료를 통해서도 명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